지난주 대구에서 발생한 여행사 대표 도주 사건의 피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단체 여행객들은 많게는 천만 원 이상의 여행 경비를 떼었는데 경찰이 추가 피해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도성진 기자입니다.
여행사 대표가 달아난 이 여행사에 단체 여행객들이 계약을 한 내역입니다. 삼월로 예정된 베트남 단체 여행객 서른다섯 명은 총 경비의 절반 이상인 천사백만 원을 이미 계약금으로 냈고 구월 여행객 스무 명도 팔백이십만 원을 계약금으로 걸었다 떼였습니다. 여행사 대표 송모 씨가 항공권 예약에 필요하다며 많은 계약금을 요구했지만 송 씨를 믿었던 겁니다.
김해공항은 그게 안 돼 있고 안 돼 있다 하는 걸 내가 대충 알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가니까 어제, 어제 아래까지도 내가 통화를 했다니까. 근데 가니까 아, 그 걱정하면 우리가 다 확보 다 해놨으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도주한 송 씨가 보험사 영업사원으로도 일해 보험사 직원들의 피해가 많고 보험금 횡령 등의 피해도 우려됩니다.
고객을 보호해야 되는 차원이기 때문에 저희 굉장히 어, 유의, 유의, 유의해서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있어서는 안 되니까 저희들이 쭉 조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까지 삼십여 명의 피해자가 경찰에 고소했고 피해 규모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추가 피해자가 또 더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요 다른 피해자들은 이제 조속한 시일 내에 가까운 경찰서를 방문하셔가지고 빨리 고소장 등을 제출하시면 빠른 조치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해당 여행사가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았고 이 여행사와 거래한 해외 현지 여행사의 피해도 큰 만큼 정확한 피해 규모를 파악하고 구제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여행뿐 아니라 보험 관련 피해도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추가 피해가 접수되는 대로 인터폴과 공조해 송 씨를 추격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도성진입니다.
경북교육청이 올해부터 유치원 학비와 어린이집 보육료 통합카드인 아이 행복카드를 도입해 운영합니다. 이 카드에는 신용카드 결제 기능이 있어 학부모가 학비나 보육료를 결제할 수 있고 두 명 이상의 자녀가 다니는 경우에도 하나의 카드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사립유치원은 다음 달까지 카드 결제 단말기 설치를 끝내고 공립유치원은 일 학기까지 설치할 계획입니다. 경상북도가 할매 할배의 날을 조기에 정착시키기 위해 네 개 식품 공중단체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할매 할배의 날인 매월 마지막 토요일에 손주와 조부모가 함께 목욕이나 이미용업소, 외식업소를 이용하는 경우 이십, 삼십 퍼센트의 요금을 할인받게 됩니다. 참여업소와 할인율, 할인 시기는 경상북도와 네 개 단체가 추후 협의해 결정하며 참여업체에는 할인 표지판이 부착됩니다.
경상북도와 경북교육청의 자치법규 가운데 폐지하거나 정비해야 할 조례가 마흔 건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상북도의회 곽경호 도의원은 경상북도와 교육청의 현행 조례에는 상위 법령이 삭제되거나 변경됐는데도 원래의 근거 법률이 표시돼 있는 등 현실과 맞지 않는 사례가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곽 의원은 또 조례뿐 아니라 규칙과 규정, 훈령 등도 정비해야 할 사례가 있다며 자치법규 전반에 대한 조사와 정비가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도립예술단이 올해 찾아가는 연주회와 초청 기획공연, 청소년 음악회와 자연휴양림 음악회, 힐링 콘서트와 해외 공연 등 백팔십여 차례의 다양한 음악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전통시장 스무 곳과 기업체 열 곳을 직접 찾아가 공연을 하고 도내 시골 학교에서 해설이 있는 음악회도 열 계획입니다.